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통의 멋을 살려 사각유리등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전통미술은 우리나라의 옛 미술 양식을 말합니다. 이미 지나가 버린 시대의 미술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을 수도 있지만 전통 미술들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나름대로의 멋이 있습니다. 과거의 미술에서 영감을 받아 현대의 작품이 탄생하는 경우도 많죠. 또 시간이 지나면 현대의 작품들도 어느샌가 전통미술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전통미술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여러 작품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통미술 작품은 친숙한 자연의 소재를 통해 사람들의 소망을 담은 경우가 많습니다. 몇 가지 살펴볼까요? 먼저 서민들 사이에서 그려진 민화가 있습니다. 지금 보는 이 민화에는 재미있는 표정의 호랑이와 까치가 그려져 있습니다. 무서운 대상인 호랑이를 일부러 재미있게 표현해서 조금은 덜 무섭게 그려놓았죠. 사람들은 이 그림을 새해에 주고받으며 그해의 나쁜 기운을 쫓아내려고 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군자도 많이 봤을 겁니다. 사군자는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네 가지 식물을 그린 그림으로 세상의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꼿꼿한 절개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렸다고 합니다. 선비들 사이에서 유행하던 그림이죠. 또 가지와 포도를 그려서 많은 자식을 낳기를, 모란을 그려서 부귀영화를 누리기를, 학과 같은 오래 사는 생물들을 그려서 장수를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종이에 그려진 작품 말고도 입체적인 전통미술도 있습니다. 이건 사각유리등인데요. 조선시대 궁궐의 빛을 밝혔던 아름다운 등입니다. 나무에 조각을 해서 틀을 만들고 유리에는 사군자를 그려서 아름다움을 한껏 드러냈네요. 이 등은 최근 문화재청 고궁박물관에서 DIY 키트로 만들어 판매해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어때요? 우리 전통미술 정말 아름답고 멋지지 않나요? 오늘은 살펴본 전통미술 중에서 사각유리 등을 만들어 보면서 전통의 미술에 대한 관심을 높여보도록 합시다. 준비물은 검정 도화지, OHP필름, 연필, 유성매직, 가위, 풀, 그리고 LED등이나 바닥초 아니면 스마트폰입니다. 먼저 검정 도화지를 가로 세로 각각 3등분합니다. 접었을 때 반반이 되면 3등분이 잘 된 겁니다. 정확하게 하고 싶은 사람은 자로 재어서 접어주세요. 연필로 이 높이만큼 왼쪽, 오른쪽에 그어서 표시를 해주고 창이 될 위, 아래, 왼쪽, 오른쪽 부분에 테두리를 따라 1cm 간격을 띄우고 선을 그어서 창을 표시해줍니다. 접어서 붙이기 위한 날개를 표시해주고 잘라줍시다. 창이 될 부분을 자를 때는 살짝 접어서 가위집을 낸 뒤 자르면 됩니다. 이제 각 창의 크기에 맞게 OHP 필름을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이미 만들어진 도안으로 작업하는 경우에는 도안을 검정 도화지에 풀로 살짝만 붙이고 잘라줍니다. 창이 될 부분을 자를 때는 아까처럼 살짝 접어서 가위집을 내고 잘라주면 됩니다. 자른 뒤에는 붙였던 도안을 떼어서 검은 도화지만 남도록 해주세요. 2번 도안의 양옆에 1번 도안을 붙여준 뒤 각 창의 크기에 맞게 OHP 필름을 잘라서 준비하면 됩니다. 사군자를 제대로 그리려면 사실 몇 년이 걸리겠지만 우리는 마음을 닮은 무늬만 그릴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그려봅시다. 창의 크기에 맞게 자른 OHP 필름에 유성 매직으로 그리면 됩니다. 천천히 하나하나 따라 그려보세요. 매화는 자유롭게 뻗은 나무들을 그리고 사이사이에 분홍 꽃잎을 네다섯 개 묶어서 그려주면 매화가 됩니다.
테두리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테두리를 그려도 좋습니다. 난초는 잎을 여러 방향으로 뻗어서 그린 뒤 보라색 펜으로 난초 꽃잎을 세 방향으로 뻗어서 그려주면 됩니다. 국화는 동그랗고 노란 꽃잎을 위쪽으로 모아서 그려주면 국화꽃이 됩니다. 여기에 가지와 잎을 달아주면 멋진 국화가 되죠. 대나무는 알파벳 I 모양으로 대를 그리고 대나무 잎은 길게 뻗은 잎을 서너 개 묶어서 3세트 정도 그려주면 됩니다. 자른 도안을 한번 접어서 모양을 대충 본 뒤에 창의 테두리에 풀을 칠해서 사군자를 그린 OHP필름을 붙이고 날개에 풀을 칠해서 붙여줍니다. 남은 종이로 다양한 전통 문양들을 참고해서 모양을 잘라 테두리에 붙여주어도 좋겠죠. 이런 조그만 LED등이나 바닥초를 넣어서 불을 밝히고 혹시 이런 것들이 없다면 가운데에 구멍을 뚫어서 스마트폰 불빛을 비춰주어도 멋진 등이 됩니다. 우리가 만든 사각 유리등, 여러분도 사각 유리등을 만들면서 전통미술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